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동명항 활어회센터를 와봤습니다. 지금 이 시기 동명항 활어회센터에는 어떤 해산물들이 나와있고 어떤 녀석들이 맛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회사로 온 거 아니에요. 회사로.
나도 백대표야.
자, 첫 번째 점포에 눈에 띄는 게 장치라고 많이 부르는 벌레문치가 보입니다. 주로 꾸둑하게 말려서 장치찜을 해먹는 녀석인데 동명항에서는 횟감으로도 많이 팔죠. 저도 몇 번 먹어봤는데 탱글거리기는 한데 수분감은 약간 있어요. 다음 점포로 넘어가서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큼직한 사이즈의 붉은 빛을 띠는 삼색이 한 마리가 보이네요. 이 녀석들은 서식 환경에 따라 발색의 차이가 많죠. 주로 탕거리로 많이 먹지만 회맛도 아주 탱글거리고 감칠맛이 센 아주 맛있는 녀석입니다. 겨울이 제철이기도 하고요. 한쪽 구석에는 여러가지 횟대들이 있네요. 가시횟대, 금가시횟대, 빨간 횟대도 보이고요. 근데 정작 가장 맛있는 대구횟대는 안 보입니다. 네, 이쪽 점포에는 눈에 확 띄는 게 이시가리라고 부르는 줄가자미가 보입니다. 주로 뼈째 썰어 먹는 새꼬시로 많이 먹는 녀석인데 가격대가 세다 보니까 쉽게 손이 가지 않는 녀석들이죠. 확실히 맛있기는 맛있는 녀석이에요. 자, 옆 점포로 왔는데 동해답게 가자미류들이 보이죠. 가자미류들은 1월달부터 알이 차기 시작합니다. 알이나 정수가 꽉 찬 녀석들은 그만큼 회맛이 떨어지니까요. 배가 불룩한 녀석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우럭이라고 많이 불리는 자연산 조피볼락인데요. 지금 한창 제철을 달리고 있죠. 3월 4월이 산란기인데 새끼를 낳는 난태성 어종입니다. 촬영 당시 키로당 5만원이었는데 키로에 5만원 주고 사면 저 녀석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서비스로 섞어주시죠. 다음 점포에는 홍가자미가 눈에 띄네요. 이 녀석이 생각보다 맛있는 녀석입니다. 이 녀석이 눈에 띈다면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녀석도 1월부터 5월까지가 산란기니까 배가 뿔뚝한 녀석은 피하시고요. 이 점포에서는 물망치라고 많이 불리는 고무꺽정이가 보입니다. 횟감보다는 탕감으로 아주 인기가 높은 녀석이죠. 국물 맛이 시원하고 비린맛이 적어서 매운탕으로도 좋고 지리로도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지금 이 시기 강원도에는 빼먹을 수 없는 게 이 뚝지죠. 알배기 암놈들은 알탕을 끓여 먹고 순놈은 숙회를 해서 많이 먹는데 동명항에서는 숙회를 많이 해먹죠. 저는 개인적으로 숙회보다는 알탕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찍으세요.
예. 요런 홍게는 얼마씩 해요?
키로에 3만 원이요.
키로 3만 원. 요건 대게죠?
네. 네.
대게도 똑같나요?
아니요. 대게는 키로에 5만 원이에요.
키로에 5만 원.
네.
동명항에는 대게와 홍게도 점포들마다 조금씩 갖다 놔요. 한 번도 동명항에서 대게와 홍게를 먹은 적이 없어서 뭐라 딱히 할 말이 없네요. 가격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쪽에는 좀 잘 자란 닭새우가 보입니다. 표준명은 가시배새우죠. 이 녀석들은 100g에 25,000원씩에 팔았는데 살짝 비싼 듯해 보입니다. 이 녀석들은 200g에 7마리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사이즈가 조금 더 컸으면 제가 사 먹었을 것 같네요. 저는 횟감으로는 새우 중에서 최고라고 치는데요. 달큰한 맛이 아주 일품이죠. 한쪽에는 청어도 보였었는데요. 지금 이 시기 아주 맛있는 녀석이죠. 이 녀석은 따로 사지지 마시고 서비스로 한두 마리 얻으세요. 한쪽에는 어마무시한 사이즈의 장치 벌레문치가 보이는데 배가 불룩한 게 속에 알이 들어있을 것 같네요. 이런 거는 횟감으로 피하시는 게 맞겠죠.
예.
시켜 먹어.
백 대표님이신데?
아, 안녕하세요. 예.
<laughs> 구독자.
아, 예.
아니, 3만 원이에요.
아니면 이거 더 큰 사람은 5만짜리 하나 시킨가.
여기 오징어는 없어요?
오징어는 이제 6월달 돼야 돼.
아, 이건 오징어는 오늘 뽑아야 돼.
저거 5만짜리 하나 하면 이게 키로 하나 줄게 나 이거. 이거는 시켜 먹지 뭐. 이거 해놓고 좀 작은 해놓고. 이렇게 어느 걸 선정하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뭐. 둘이 잡술 거라니까.
저게 차이가 이거는
저거 저렇게 차이가 나지 많이 나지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아유 그럼 뭐.
원래
아니 내가 애가 아주 잘 먹는다니까.
짜랑.
딸랑 요거 하나 드려볼까?
자, 반갑게 흥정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님을 뵀어요. 수산시장을 촬영하다 보면 이렇게 종종 구독자님들을 보는데 이렇게 아는 척을 해주시면은 제가 힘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수산시장에서 저를 보면은 간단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그럼 제가 힘이 납니다.
입니다. 한번 앞서 잘해드릴게요. 여기 끝이니까 가격 좀 알아보고 가세요.
얘는 뭐예요?
게르치요. 요거는 돌참치, 복어, 방어, 도다리, 우럭 다 있어요.
아,
포장대 여기 끝이에요. 고기 종류는 다 똑같아요. 어종은요. 여기. 포장되니까 한번 와보세요.
사진을 찍으러 와가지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털이 수북한 게가 보이죠. 근데 이 녀석은 속초 고성 쪽에서 잡히는 털게가 아니에요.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왕밤송이게인데요. 주로 남해에서 많이 잡힙니다. 사진으로 간단히 비교를 하자면 이 녀석이 바로 고성 쪽에서 많이 잡히는 털게고요. 이 녀석이 남해에서 잡히는 왕밤송이게입니다. 대체적으로 왕밤송이게는 키로당 5, 6만원인데 비해 고성에서 잡히는 털게는 사이즈마다 틀리지만 큰 녀석들은 키로당 20만원도 넘는 녀석들이 있어요. 잘 보시면 왕밤송이게가 등갑의 옆구리 쪽 부분이 뾰족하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고성 털게는 둥글고요. 요것만 봐도 확연히 구분이 되니까요. 여러분은 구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상인분들도 이런 걸 모르시고 털게 가격으로 왕밤송이게를 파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게가 많이 나오고.
게요? 그 사이즈가 좋다. 홍게는 얼마예요?
키로에 3만 원짜리도 있고 5만 원짜리도 있고 그래. 큰 거는 좀 가격이 있고 작은 건 좀 싸고. 이건 대게고.
대게가 더 비싸죠?
대게가 좀 비싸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세요.
예.
<laughs> 구경만 한번 해보고. 어머니, 요게 얼마인데요? 그게 3만 원이래. 3만 원.
자, 저 정도의 3만원에 구매를 해서 해 뜨는 가격까지 33,000원에 먹을 수 있는 거죠. 이 정도 가격에 저런 다양한 자연산 어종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동명항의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늘 항상 얘기하지만 해산물은 자기 스스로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도 바가지를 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조금만 공부하면은 그런 마음이, 그런 생각이 안 드시게끔 잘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고 공부합시다.
우럭은 얼마에 파세요?
키로 5만 원.
키로 5만 원.
좀 큰 거는 5만 원.
응? <laughs> 아니, 지금 사진 찍으러 와가지고.
자, 이쪽에는 도화새우가 있네요. 사이즈도 괜찮았고 애들 상태도 아주 좋아 보였어요. 이 녀석은 3마리에 2만원에 파는데 사이즈적인 면에서 봤을 때 아까 그 가시배새우보다는 좀 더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도화새우 몇 마리를 사 먹었네요. 아, 진짜 달달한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저렇게 사이즈가 좀 괜찮은 녀석들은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맛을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동명항을 다 돌아봤고요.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